안녕하세요. 내일 저는 그 피아노 연주회 갈 거거든요. 그 레이나 맘님 그 한국에 오셨는데 그 내일 갈 복장 생각하고 있어요. 저는 미니 원피스가 굉장히 많거든요. 어떻게 해서 그런 옷들이 제 옷장에 그렇게 생겼는지 몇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, 그 옷들을 어디서 구입했고 뭐 가격이 얼마고 이런 건 제가 그 스타일링 영상들은 다 정본 안에다가 그런 걸 제 기억을 다 더듬어서 적어 놓고 있어요. 지금 보고 계신 이 미니 원피스도 참 애매한 옷이에요. 이게 이제 울 소재의 겨울용 옷인데 미니인 거예요. 게다가 민소매예요. 이런 옷은 정말 어떻게 입어야 되는지. 그래서 이 옷은 아무도 가져가지 않았고, 그래서 제 옷이 된 거죠. 그래서 이 옷을 저는 지금 앞에 안에다가 얇은 티셔츠랑 그다음 밑에는 두 겹으로 입은 거죠. 지금 팬티 스타킹을 신고 그 위에 다시 니삭스를 신어서 니삭스가 살짝 보이게, 이렇게 니삭스가 보이면 제가 생각할 때는 좀 더 이 미니 스커트의 이 길이를 조금 완화시켜주는 면이 있는 것 같아요. 조금 더 예쁘기도 하고, 그리고 이 스타킹은 살짝 문양이 있어서 되게 예쁘거든요. 그런데 구멍이 났다는 거. <laughs> 그래서 저는 그걸 꼬매지 않고 그냥 그 위에 니삭스를 신어서 활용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옷을 입으면 위에 코트는 이제 숏기장을 입든지 롱기장을 입든지 둘 중에 하나죠. 롱기장을 입는 거는 굉장히 편해요. 그죠? 그냥 이렇게 입어주면 돼요. 색상 매치를 말씀을 드리자면 이 롱코트는 살짝 베이지 색상이면서도 살짝 자주색 느낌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버건디 색상하고 아주 잘 어울려요. 그래서 제가 지금 티셔츠랑 그 다음에 니삭스를 버건디 색상으로 매치를 한 거잖아요. 그러면서 또 이 원피스는 블랙이기 때문에 또 앵클 부츠는 블랙으로 그렇게 입어봤어요. 여기에 이런 왁스캔버스 소재의 이런 가방을 들어주면 무난한 그런 모습이 되겠죠. 그리고 만약에 이제 숏기장에 그런 코트를 입는다면 제가 가진 몇 번 소개해드린 이 코트를 입으면 되겠죠? 그러면은 이것도 괜찮아요. 이것도 이렇게 입으면은 제가 니삭스 색상을 코트와 같은 계열로 했기 때문에 역시 마찬가지로 이 짧은 길이를 좀 중화시켜 주면서 이렇게 입어줄 수 있거든요. 여기에 소개를 제가 해드렸었는데 제가 짠 스웨터로, 이 스웨터를 사용해서 이렇게 둘러줄 수도 있고요. 이런 식으로 둘러줄 수도 있는 거고요. 이렇게 해줄 수 있겠죠. 그리고 버건디 색상으로 아예 가죽 장갑도 같이 해주면 그러면 색상 매치가 완벽하게 되겠죠.